안녕하세요. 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2021년 9월 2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45장 16절로 28절 말씀을 통해서 소망을 가진 출발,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저희 라마나여 선교회 목회사관학교 하반기 교육이 시작됩니다. 4학기와 2학기 사관생도들이 공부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 온라인으로 시작해서 여러모로 쉽지 않은 과정이라 아직 그 온라인 자체가 습관화되어 있지 않은 그런 분들이 이 온라인 교육을 통해서 얼마나 우리가 추구하는 진짜 목사의 길을 이렇게 배워갈까 참 고민이 많습니다. 사관학교가 온라인으로 가능할까, 이런 정체성의 질문으로부터 시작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하는 것보다는 낫다. 그래서 온라인으로 새롭게 시작을 하고 있는데, 이런 새로움의 자리에 정말 주의 거룩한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과 축복하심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창세기 45장 16절로 28절에 나오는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요셉이라고 하는 한 사람이 이제 그 형제들을 품고 안아서 용서해서 이제 형제들과 화해하고 그들과 함께 막 울면서 그 소문이 애굽 왕궁에까지 펼쳐짐으로 해서 바로가 이 요셉을 배려하고 요셉의 헌신을 이해하니까 이 요셉에게 해주고 싶은 마음으로 그 아버지와 그 형제들의 가족 모두를 애굽으로 와서 살게 하는 그런 명령을 해주죠. 가장 좋은 땅을 그들에게 주겠다고 약속을 하고 풍성한 삶을 보장해주는 이 가뭄의 기간 동안 그들이 살 수 있는 모든 여건을 만들어주겠다고 하는 그런 아주 놀라운 명령을 내려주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오게 되고, 이런 소식을 들은 야곱이 이제 내가 요셉을 보겠다 이렇게 하면서 야곱이 이제 내려오기로 결심하는 이 장면까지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요절 말씀 45장 18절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5장 18절. 너희 아버지와 너희 가족을 이끌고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에게 애굽의 좋은 땅을 주리니 너희가 나라의 기름진 것을 먹으리라. 이게 지금 바로가 야곱과 그 자녀들에게 명령을 준 내용입니다. 그 형제들에게 이 명령을 주어서 가서 이제 아버지와 모든 가족들을 다 데리고 오면 좋은 땅을 주고 기름진 것들을 먹여서 이 가뭄 시간에 죽지 않고 살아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겠다고 하는 약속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어떤 사건이 하나 나오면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지만 이런 사건 배후에는 당연한 것이 없습니다. 여기에는 인과관계가 존재하는 거죠. 어떤 인과관계가 존재할까요? 이것은 우선 하나님의 개입이라고 하는 사건이고, 또 하나는 이 하나님이 개입할 수 있는 사건은 요셉이 보여준 그 애굽에서의 충성 때문입니다. 그가 바로 왕에게 조금이라도 손해를 끼쳤다면 바로 왕이 요셉을 경쟁자로 느끼거나 조금이라도 마음에 들지 않았다면 이런 명령이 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요셉의 충성 때문에 바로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면서 오늘 바로가 이런 놀라운 명령을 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모든 과정 속에서 이렇게 일하시는 분인 거죠. 이런 요셉의 충성 때문에 감동한 이 바로가 정말로 특혜를 이 요셉의 가족들에게 허락해 주는 명령이 18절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명령을 받은 야곱이 이제 마지막에 28절에 가보면 이런 대답을 하게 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스라엘이 이르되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하니라. 이 말씀의 핵심은 이제 야곱이 요셉이 살아있구나. 내가 죽기 전에 빨리 가서 요셉을 보겠다. 우리 가자. 그 명령을 받고 구체적인 상황을 인식한 연후에 이제 그 애굽으로 다 내려갈 거를 결정하는 선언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 아주 놀라운 장면입니다. 근데 여기서 기억해 보셔야 될 게 여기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이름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그 창세기를 이렇게 주목해서 보시면 아셨겠지만 이스라엘, 그 얍복강에서 하나님과 씨름하여 승리한 야곱에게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이 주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이 절망하고 난 이후에, 야곱이 요셉을 잃어버리고 나서 절망한 이후에 그의 이름은 단 한 번도 이스라엘로 기록되지 않습니다. 야곱으로만 기록되는 거죠. 그가 새 이름을 가졌는데 새 이름이 아니라 옛사람으로 불려지고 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 이름을 준다는 것은 그 새로운 삶과 연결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꿈과 연결될 때 우리는 새 이름을 갖는 거고, 하나님의 꿈과 연결되지 않을 때 우리는 옛 이름 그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고 그리스도인이라 인정을 받는다는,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 앞에 인정되는 자리가 언제냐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로운 하나님의 꿈, 이제 새로운 존재로서 새로운 역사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일어난다고 하는 사실을 믿고 그 소망 가운데 살아갈 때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 하나님 앞에 이 사람은 예수의 사람이야, 하나님의 자녀야 라고 하는 그 이름으로 불려지게 된다는 거죠. 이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는 원리와 같은 내용일 것입니다. 절망의 사람일 때 그의 이름은 야곱입니다. 이스라엘로 바뀌어졌지만 그거는 호적이 바뀌어서 되는 문제가 아니라 정말로 믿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하늘나라는 호적 바꿔서 되는 문제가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를 얻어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꾼 이유입니다. 야곱이 그 소망 가운데 요셉이 살아있음을 통해서 이제 새로운 꿈을 꾸기 시작할 때 그의 이름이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뀌어졌다. 이 사실은 그래서 매우 중요한 이름입니다. 오늘 이제 새로운 시작을 하는 날 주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뭘 말씀하시나 묵상을 주제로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그렇다. 새로운 시작에는 소망이, 새로움이 있다고 새로워지는 게 아니라 그 새로움을 통해서 하실 하나님의 거룩한 꿈을 내 가슴에 믿음으로 받아서 그 소망을 품고 오늘이라는 시간, 새로움의 시간을 출발해야 한다는 거죠. 하반기, 작년에도 하반기 사역이 있었어요. 그제에도 있었어요.
옛날에 했던 똑같은 일을 하는 게 아닙니다. 새로움에 새로운 소망을 가슴에 품고 진짜 목사가 되실 한 분 한 분을 가슴에 안으며 그들을 축복하며 그렇게 달려갈 때 거기에 진정한 새 이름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저같이 아둔한 사람, 늘 새롭게 한다고 하면서 새롭지만 새롭지 않은, 그저 새로움으로 산다고 말하지만 여전히 야곱 인생을 살고 있을 때가 참 많았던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으며 주님 앞에 겸손히 회개하면서 주의 은혜를 정말 감사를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야곱으로 이 새로움의 길을 걸어낼 수밖에 없었던 저로 하여금 너 언제까지 야곱으로 오늘을 살래? 오늘 이제 다시 소망 가운데서 정말로 기쁨으로 이 새로움의 시작을 만들어가는 복된 날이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또 하나 요셉이 그 이제 아버지에게로 돌아가는 형제들에게 하는 아주 중요한 말씀 하나가 의미 있게 들려집니다. 창세기 45장 24절인데요. 이에 형들을 돌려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당신들은 길에서 다투지 말라 하였더라. 이 말씀이 무슨 말일까요? 길에서 다투지 말라. 요셉은 보이는 거죠. 이제 형제들은 알게 됐어요. 애굽의 총리가 자기들이 팔아버렸던 요셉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이 사람은요, 이제 누군가가 그 힘을 가졌을 때 그 힘 있는 사람에게 잘 보이고 싶은 욕망이 있잖아요. 그리고 혹이라도 예전에 실수 때문에 또 이렇게 좀 힘들어하는 경향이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러면서 형제들 사이에 누구 때문이야, 누구 때문이야, 책임 전가의 일들이 벌어지면서 그 일의 주도적인 역할을, 이 요셉을 팔아버리는 일에 주도적인 역할을 했던 부류와 그 팔아버리지 않기 위해서 일했던 사람들 간에 이게 다툼이 생길 가능성을 보는 거죠. 그러면서 요셉이 길에서 다투지 마세요. 저는 용서했습니다. 왜 용서해요? 이게 그 형제들이 나를 판 게 아니라 하나님의 큰 섭리 가운데 우리를 생명을 주시려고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이 있어 그런 일이 벌어진 것을 이해하기에, 그리고 형제들의 아픔을 알기에 요셉은 그들을 진심으로 용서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또 여기서 싸우는 거지요. 누구 탓이야, 누구 탓이야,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누가 잘났네, 누가 잘났네, 그러고 다투고 사는 거예요.
새로움의 길을 가면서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은 용서입니다. 하나님의 용서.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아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고 새로운 꿈을 주시고 새로운 시작을 이루어 주셨음에 이 하나님의 용서를 기초로 해서 이곳에 일하실 하나님의 소망을 가슴에 담고 새로움의 출발을 하라는 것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님이 허락해 주시는 귀한 말씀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이란 하루의 새로움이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시작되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새로움은 용서를 기초로 소망으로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해가서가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는 이 용서를, 그것을 기초로 삼고 그 용서의 기초 위에 하나님이 당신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도 우리에게 내어주셨음을 믿기에 소망할 수 있는 거죠. 그 소망을 가슴에 품고 이 새로움의 시작을 힘차게 용기 있게 도전하며 나아가라고 주님이 말씀하심에 오늘 큰 위로와 격려와 힘이 생기는 아침입니다. 아자아자입니다. 오늘 적용 및 미션입니다. 목회사관학교를 시작하는 날 용서를 기초로 소망을 담아 시작하라고 하는 이 말씀을 가지고 정말로 하나님의 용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의 용서를 가슴에 안으면서 나를 통해서 일하실 하나님을 꿈꾸며 소망 가운데 특별히 가슴에 설렘을 가지고 이 목회사관학교 2학기 4학기를 힘차게 출발해 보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새로움의 출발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